삼성전자가 양음양 패턴으로 봤을 때 어제 눌렸기 때문에 오늘 올라갈 타이밍이었거든요. 삼성전자 캐리하면서 지수가 폭등하는 모양. 자, 2025년도 7월 30일 수요일입니다. 약간 출렁출렁 하는데 또 버텨서 올라가려고 하네요. 얼마나 저점에서 콜을 사는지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초반에 외인이 선물 좀 때리는데 얘네들 이렇게 때리다가 또 감아 올려요. 7월달이 이틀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좀 소극적으로 매매를 해보려고 그래요. 밀렸다가 무조건 올라간다고 해서 그렇다고 콜 들어가서 손절 안 하고 그냥 버티고 그러지는 않을 거예요. 쉽게 쉽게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이긴 하지만은 잘못해서 옆방을 크게 타면은 순식간에 수익 쌓아놓았던 거 다 날릴 수가 있거든요. 지금 다른 것보다 삼성전자가 계속 외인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는데 얘네들이 양음양 패턴으로 봤을 때 오늘 다시 또 감아 올릴 수도 있거든요. 미선물 약간 출렁출렁 하면서 우리 장도 약간 출렁출렁 하려고 합니다. 아따, 또 버텨서 올라가려고. 초반에 올라가는 거 별로 안 좋거든요. 좀 내려왔다 가는 게 좋은데 그냥 쳐 올리려고 하네요. 또 위로 올라간다고 했을 때는 어제 고점이 중요하겠죠. 여기 436.85, 한 437 정도. 그리고 스윙 차트상에서는 지금 풋신호 끌고 가고 있는데 좀 올라간다고 하면은 콜신호도 나올 것 같아요. 선물 매도는 200계약 정도 매도로 쌓여있는 모양. 아따, 버티려고 합니다. 버티려고 해. 초반에 이렇게 쳐올리면은 진짜로 대응하기가 애매한데요. 선물은 매수로 전환됐습니다. 아, 굉장히 강한 모습이에요. 아따, 뭐니 장시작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은 조금 출렁출렁 하려고 하는데 한번 볼게요. 버티려는 힘이 굉장히 강합니다. 자, 콜진행. 오케이. 일단은 올라갈 때마다 분할 매도 계속 할게요. 아, 이게 자, 나오겠습니다. 이거. 아, 초반에 이렇게 튀어버리면은 순식간이거든요, 이게. 일단은 약간 수익 내고 일단 나왔어요. 아, 또 선물 매수 무지하게 쌓입니다. 자, 일단 10월물 콜 한번 잡아볼게요. 이거 저액이거든요. 저가거든요, 이거. 자, 10월물 콜. 자, 이것도 일단 올라갈 때마다 분할 매도 할게요. 이게 호가갭이 있는데 위에 걸어놓은 물량을 좀 먹으려고 하거든요. 오케이. 자, 일단 다 청산했습니다. 이거. 요게 거래가 좀 터지려고 해요. 467.50 콜인데 10월물입니다, 이게. 아, 이게 초반에 좀 눌렸으면은 콜 먹기가 좀 쉬웠는데 거의 추격성으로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좀 그래요. 아따, 엄청나게 튀네요. 그리고 어제 고점을 돌파하고 외인이 현물을 <laughs> 끌고 있는 모양. 와, 우습습니다, 현물. 아, 진짜 외인이 현선물을 다 끌고 있어요. 그리고 중요한 거 스윙 차트상에서 풋신호 끌고 하는데 지금 콜신호 만들어 주려고 해요. 이렇게. 일단은 이거 더 올라가는 거는 추격 안 하고요. 내려와서 뭐 여기 436 부분 정도까지 내려오면은 다시 한번 콜 한번 볼게요. 이거 올라가는 거는 추격 안 하겠습니다. 이거 장난질도 많이 쳐요. 근데 외인이 현선물을 끌고 있기 때문에 이거 다시 감아 올릴 가능성이 높아요. 일봉상으로 최고점을 돌파했습니다. 지금 무지하게 강합니다. 선물 매수가 3700계약 정도 쌓인 모양.
거봐요. 삼성전자가 하드 캐리 합니다. 삼성전자가 양음양 패턴으로 봤을 때 어제 눌렸기 때문에 오늘 올라갈 타이밍이었거든요. 삼성전자 캐리하면서 지수가 폭등하는 모양. 지금 여기서 콜 추격하는 건 굉장히 위험해요. 올라갈 수도 있지만은 내려오면은 이 정도까지도 내려올 수 있고요. 더 안 좋으면 여기까지도 내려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내려오면 추세가 바뀔 수도 있어요. 한 번은 내려올 거예요, 이거. 자, 이렇게 떨어지잖아요, 이거. 여기 추격 들어가면은 그냥 죽습니다, 이거 잘못하면은. 지금은 붕 뜬 자리여서 콜 들어가기가 좀 그래요. 외인이 약간만 때렸을 뿐인데 이렇게 떨어집니다. 자, 이 순식간에 이렇게 떨어졌는데 콜 종목 거의 200원 나갔어요, 200원. 아까 한 3,000계약 넘게까지 쌓였는데 좀 많이 빠진 모양이에요. 지금 콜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지금 기다려야 돼요. 여기 추세선 부딪힐 때까지 기다려야 돼요. 지금은 굉장히 안 좋은 모양이에요. 떨어지는 칼날입니다, 지금. 자, 추세선에서 버티려고 하죠. 일단 조금 더 봐야 됩니다, 이거. 아, 근데 미선물이 반등 나와서 버틸만 하거든요, 이거. 근데 동향이 갑자기 안 좋아지고 있어요. 야, 미선물이 이렇게 반등 나오는데 이렇게 죽이지는 않을 것 같은데요. 자, 소량만 콜. 자, 콜 진입. 436.50 손절라인. 자, 일단은 꼬리 달고 올라가는 모양. 선물 매수는 다시 1000계약 정도 쌓인 모양인데. 아, 이탈시키니? 미선물이 근데 치고 올라가면은 얘가 죽이지는 않을 거거든요. 자, 이 추세선 타고 가야 됩니다. 아, 미선물 빠지면 별로죠. 자, 나옵니다. 이거 나옵니다. 미선물 보고 들어왔는데 미선물이 출렁출렁 하거든요. 그러면은 얘네들이 버틸 이유도 없어요. 그래서 요거 들어간 거는 거의 본전에 나왔습니다. 또 출렁출렁 하면서 현물 동향, 선물 동향 바뀌면서 또 치고 올라갈 가능성도 있어요. 근데 일단은 지금 차트상으로 봤을 때는 상방 추세선, 상승 추세선이죠. 여기 이탈시킨 모양이고 436.60을 넘어서 지지하지 못하면은 이거는 계속 출렁출렁 내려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잘 성투하시고 잘 마무리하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끝!